어, 뭐지, 이건. 님. 님.
네.
왜 바나나예요?
님도 바나나임.
아, 진짜네. 으아아아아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아마랭아.
왜 부르는데?
모두가 바나나가 됐어.
뭔 소리임 크크.
선생님, 모두가 바나나가 됐어요.
이거나, 그게 무슨 소리야? 뭐지? 만우절 장난인가? 야, 말량아.
왜 부르는데?
뭐?
여.
이건희가 모두가 바나나가 됐대.
이권이가 자기가 싸는가 보고 바나나라고 하는 거 아니?
으, 그냥 내가 직접 확인해보는 게 낫겠어.
냉, 돌맹아, 롱스톤으로 진화하렴.
아니, 이런 세상에. <laughs> 모두가 진짜로 바나나가 됐잖아. <laughs> 와우. 어, 다 똑같아. 다 바나나야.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. 어, 바네사가 나한테 바네사. <laughs> 죄송합니다. 과연 로비의 바나나처럼 게임 내부에도 웃긴 변화들이 있을까요? 한번 출발해봅시다. 바나나 워즈. 오, 바나나 칼이다. <laughs> 아주 맛이 좋아 보이는 잘 익은 바나나. 이야, 안 돼. 내 바나나 맛을 봐라.
어?
얘들아, 안 돼. 오케이, 컷. 자, 새로 나온 게 후라이팬이랑 그리고 헤어드라이기. 후라이팬 구매. 깡.
쏘지 마세요.
이, 깡. <laughs> 이제 이 후라이팬의 성능을 실험하러 가봐야 되겠군요. 들어와, 들어와. 내 후라이팬 맛을 보여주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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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. 오케이. <laughs> 어, 뭐야. <laughs> 이거 뭐야. 내 바나나. <laughs> 아, 뭐, 버그 진짜 너무 웃기네. 이야! 안 돼! 우리 팀 괴롭히지 마! 홍차 컷! 자, 이제 중앙을 점령하러 가보겠습니다. 양치기 키트니까 양을 좀 모아야 되겠거든요? 파란 팀에 저기 양 있다. 양아, 어디 갔니? 어, 여기도 양 있어. 두 번째 양, 오케이. 중앙에 저거 lucky block 떨어진다. 한 입만 먹으러 가볼까? 출동! 프라이팬 장전. 이야, 깡! <laughs> 깡!
뭐였지?
<laughs> 와, 전설이다, 후라이팬. 야! 야! 돌격! 안 돼! 내 거야, 내 거! 이, 어.
아, 아, 아! 안 돼! 안 돼! 왜 하필? 아, 오늘 운이 안 좋아.
공격이다!
싸워볼까? 야! 야! 돌격! 아! 안 돼! 어, 어, 이 친구 도도 탔어. 부럽다. 나도 도도 가지고 싶은데 도도를 한번 당당하게 요구해보겠습니다. Give me 도도. Give me 도도. <laughs> 도도 give me.
뭐야 이건?
왜 달라고 하는 거야?
Because I'm cute.
아니 정말 이건 말도 안 돼요.
안 돼, 돌아가.
이 전략이 먹히질 않다니. 오, 오, 우리 공격당하고 있어. 오,
죽었어!
아, 안 돼. 내 도도.
Lucky block. 오, <gasps> 도도.
내 거다.
예, yes. 에어 드라이기, 드라이기. <laughs> 아, 이거 먹어야겠다. 아, 이것 때문에 저 위에 있는 거구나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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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프라이팬 깡. <laughs> 데미지 뭐야?
어림없는 소리.
어, 데미지 뭐야? 저 친구 에어리인가? 파란팀 에어리가 이십일 킬. 와, 무섭다. 조심해, 얘들아. Vending machine 사용. 두근두근. 뭐가 나올까? 단풍잎 창 출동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가자. 안녕. 야, <laughs> 갇혔어. 잘가, 컷. 승리. 아, 오케이. 다이아몬드 가지고 왔.
누구인가?
뭐야? 문 누가 닫아놨어? 아니, 아니, 친구야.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<laughs> 아니, 왜.
오케이.
친구야, 잠깐만, 잠깐만. 나 좀 들어갈게. 아, 왜 문을 자꾸 닫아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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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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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당황스럽네. 오케이. 아니, 친구야. 이렇게 막아놨어. <laughs> No. 그러지 마. 왜 자꾸 여기를 닫는 거야? Don't build. 당황스럽네요.
맞아, 닫지 마.
<laughs> 아, 저 친구 자꾸 입구를 막아.
열어놔야 돼.
야, 하지마.
하지 말라니까.
나 무서워. 안 돼.
우리 팀 폭탄으로 <laughs> 다시 열고. 야, 왔다, 왔다. 야!
난 관둘란다.
어? 아니, 친구야, 입구 자꾸 막으니까 우리 팀 나갔잖아. <laughs>
응, 안 돼.
또 막고 있어. <laughs> 레전드. 어, 어떻게 저렇게 입구 막는데 열정적일 수가 있지? 오케이, 이제 티어 삼?
바깥은 위험해.
지금 우리 팀 못 들어오고 있잖아. <laughs>
좋아, 문 닫아.
또다시 폭탄을 터트리는. Oh no, oh no. 안 돼. 아, 나 나가야 돼. 왔단 말이야, 저. 어, 어우, 어, 들어가야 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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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. 제발 문 좀 열어줘.
아, <laughs> 블럭으로 막아놨어. <laughs> 진짜. 와, <laughs> 진짜 역대급이다. 여러분은 지금 바깥 세상이 무서운 아기씨를 보고 계십니다. 우리가 못 터뜨리게 저걸로 또 막는다. 구리로. <laughs> 레전드.
안 돼. 열지 마.
<laughs> 와, <laughs> 진짜 포기하질 않는다, 이 친구. 친구야, 우리만 믿어. 이제야 드디어 이 친구 입구를 막는 걸 포기한 것 같아. 드디어 깨러 갈 수 있겠다, 침대. 아, 저게 lucky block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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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와우, 이렇게 된 김에 그냥 바로 파란 팀으로 가가지고 침대 깨버리자. 자, 여기서 풍선 터트려주고, 이렇게, 요렇게, 요렇게 파란 팀 친구가 오, 중앙으로 가고 있습니다.
오케이.
중앙으로 가고 있어요. 저는 몰래 슬쩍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게 오, 아주 잠수 타고 있는 친구 한 명과 중앙으로 가버린 동료. 저는 비밀스럽게 침대를 까는데, 이야! <laughs> 이걸 깨? 어, 어, 이 친구, <laughs> 이 친구 저돌적인 비둘기가 먹이로 가지고 갔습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러 가요. 오! 오! 뭐야? <laughs> 레이지 블레이드 온다, 저 친구. 이야! 레이지 블레이드 잡아라! 오케이, 거! 레이지 블레이드! 오! 에메칼? 오케이, 좋았어. 이걸로 마무리 간다. 어? 우리 팀 마무리로 승리! 자, 출발! 오! 바로 앞에 베리가 있어요. 예! <laughs> 오! 저 위에도 있어. 어, 우리 소중한 양이 여기 있어요. 다이아몬드를 향해서 출발! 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오, 세 개. 나이스. 그, 깡깡. 다이아몬드 네 개! 자에 있는 거랑 모아서 바로 티어 투로 타라! 오, 감미로운데 나를 위해 연주해주는 거야? 예! 아. <laughs> 똥스, 똥스, 똥스. 좋았어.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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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프라이팬 장전! 이, 이. <laughs> 도망갔군. 이게 후라이팬의 힘? 다이아몬드 갑옷! 노란 팀부터 가자. 여기 vending machine 한번 써보고 싶다. 여기 두 개씩 모여있는 것 같은데? 호로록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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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vending machine 사용! 과연 두근두근 뭐가 나올까? 도도! 아! <laughs> 뭐야, 이거는 당근총 그거구나. 당근총이 나가신다!
야, 노란팀 부수러 왔다. <laughs> 들어가, 들어가. 오케이. 아니, 아니, 할 수 있지? 으, 오케이. <laughs> 으, 짜릿해. 다음 타깃은 파란색이다. 이제 파란 팀은 이 당근총을 사용해서 부셔볼까? vending machine이라도 한번 이용해볼까? 여기 있는 거 모아가지고. 왜 아무도 이걸 안 먹지? 오케이. Vending machine. 자가자가장. 뭐가 나올까요? 두근두근. 아, <laughs> 또 이거야. 자, 파란 팀으로 돌격합니다. 아주 그냥 꽁꽁 감싸놨군요. 오케이.
Shotgun.
파다닥. 파다닥. 오, 오, 좋은데? 파다닥. <laughs> 우리 팀 왔다. 이제 슬슬 가볼까요? 오! 돌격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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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침대 깨! 지금이 기회야! 오, 나이스! <laughs> 야! 와!
쏘지 마세요.
컷, 컷, 컷! 오케이! 자, 다음! 야! 이! 오케이, 컷! Come on! <laughs> 역시 나의 바나나가 최고의 바나나다. 저기 있다. 똥! 똥! 아! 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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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. 오! 다이아 칼! 나이스! 오, 오! 깡, 깡, 깡. 뭐야? 뭐야, 뭐가 나왔던 거야? 저 친구부터 잡는다! 헙! 들어가, 들어가! 야! <laughs> 돌격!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오, 도망쳤어. 와우, 왜 이렇게 빨라? 어, 어느새 한 명 남았는데? 자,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할 풍선 사고 한 명 남은 저 친구 잡으러 가자. 저기 있다. 노란 팀 기지에 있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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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픈데. 이야, 나 에메칼이다. 오, 와우.
뭐였지?
천천히 올라가 볼까요? 오, 오, 떨어졌다, 떨어졌다. 오케이, 기회입니다. 까마귀 공격! 돌진! 오케이, 컷! <laughs> 승리! I'm a banana, I'm a banana, I'm a banana. <laughs> 바나나, 빠빠빠 빠 바나나.